예, 신약 이백사십삼 페이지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입니다. 예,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홀로 유대인의 하나님뿐이시뇨 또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뇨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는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삼십일 절 말씀까지 봉독해 올렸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 가운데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낮예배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중세 교회의 그 캐토릭의 그 예배 형식, 또 천오백 년이라고 하는 그 예수님 오신 이후에 천오백 년이라고 하는 그 기간 동안에 캐토릭의 그 부패하고 타락하고 그런 것을 그 믿음 안에서 잘못됐다고 하는 것을 말씀으로 들어서 오늘 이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의 이 말씀은 루터가 종교개혁을 이루는 데 있어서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제사장이나 대제사장들을 사람을 통해서 구원을 하는 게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을 수가 있고 구원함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의 이 요지가 바로 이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이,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주는 그런 그, 어, 교훈을 바로 알아야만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율법의 행위라는 게 뭡니까? 율법은, 행위라는 것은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나는 이 세상의 그 모든 것이 율법의 행위예요. 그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구원이 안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율법의 행위 당연히 지켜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법도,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세상 법도 지키잖아요. 세상 안 지키면 어떻게 됩니까?
처벌을 받고 벌 받고, 어? 세상에 그렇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도 다 세상법 다 음? 지키면서 어, 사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 당연히 지켜야 될 옳은 저거지만은 문제는 율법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하는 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들이 바로 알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진리의 믿음 안에 있으면 율법은 버려도 되는 것으로 잘못 알기가 쉬운 거죠. 그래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을 우리가 인정하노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적 믿음에서는 사람을 따라서 신앙을 잘 하지만은 진리 안에서의 믿음은 개인 구원이에요. 개인 구원. 우리들이 나 이외에 자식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내가 믿으니까 자식도 좋아야겠지? 그거 아니에요. 구원은 각자 구원이에요. 각자. 각자 구원, 왜 각자 구원이냐? 우리들 마음에 영접을 해야 되는 게 내 마음에 영접했다고 자식에게까지 영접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는 각자 개인 구원이에요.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정한 그 어린 생명들 같으면은 부모의 믿음의 영향을 받지만은 자식이 크면은 부모 말 안 듣습니다. 각자 자기 생각대로 어? 살고 자기 생각대로 이를테면은 신앙을 하고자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개인 구원이다. 그 개인 구원은 각자 자기 마음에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계시의 믿음에 이르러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러나 율법 아래서는 단체적인 구원이에요. 율법 아래서는. 그래서 그냥 뭐 많은 사람들이 율법 아래서는 신앙하는데 그 영향을 받고 함께하고 꼭 뭐와 똑같으냐면 세상 이치나 똑같은 거예요. 세상 정치인들도 많은 사람 규합을 해가지고 나를 따르는 사람이 많으면은 큰 소리 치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율법 아래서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종이 많은 사람을 전도해서 교회에 보면은 능력 있는 종이라고 그래서 그런 소리를 하고 인정을 또 받고, 율법 아래서 여호와를 섬길 때는 그렇게 신앙을 하지만은 진리 안에서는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을 해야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지 내가 이루었다고 그래서 자식이 이루어지고 그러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믿음으로 되는 줄을 오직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적인 그런 그 믿음, 그 인격에 있다고 하는 거. 그래서 그 믿음으로는 말미암는다고 그랬으니까 그 믿음이 뭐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시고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알고 믿는 자가 예수를 믿는 자라고 하니까, 예. 그냥 뭐 교회에 나온다고 해서 예수 이름 부른다고 해서 예수 믿는 자가 아니에요. 사람들에게는 인정을 받을 수 있지만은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야지 우리가 사람에게 인정받아서 구원받습니까? 사람에게 인정받는 게 아니거든. 로마서 삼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은 홀로 유대인의 하나님뿐이시뇨 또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죠? 아니시뇨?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지금도 저 유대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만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들만. 그러니까는 자기들 이외에는 전부가 다 멸망받을 그런 그 족속이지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기들만이라는. 율, 구약에 있어서는 그렇죠. 자기들만이 기죠. 선택받은 민족이니까. 근데 이 사도 바울이 하는 얘기가 하나님은 홀로 유대인의 하나님만 되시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이방인의 하나님은 그러면 아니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이방인의 하나님도. 하나님께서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 위해 예수를 보내줬지만은 예수를 영접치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이지만은 그래서 이방인인 우리들에게까지 예수의 복음이 전해지고 우리들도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기 때문에 우리들도 예수 믿으면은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저 육적 율법 아래 있는 여호와를 섬기는 저들은 자기들만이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 기독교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교파, 자기 세력이 큰 사람들은, 큰 교단은 자기들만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여기 와야 구원이 있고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을 하는 거죠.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다. 그래서 밑에 이런 말씀이 있죠. 삼십 절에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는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뿐이니라. 할례자는 믿는 자들을 얘기를 하는 거고 무할례자는 믿지 않는 자들, 이방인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들도 전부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 그러니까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알고 믿으면은 구원을 받는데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그 믿고 구원을 받는 길이 어디 있어요? 예수 안에 있거든요. 예수 안에. 우리가 왜 예수를 믿느냐? 그저 그냥 하나님 믿으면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구원 안 하셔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 예수님께서 그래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그 길을, 성소에 들어가는 그 길을, 예수님을 만나는 길을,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섬기는 그 길을 밝혀주신 것이 바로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본교회에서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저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이방인들이나 누구 할 것 없이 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고 구원함을 받는데, 바로 그것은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뿐이다. 바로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예수님께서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믿는 것이라고 안 했어요. 알아야 믿지, 알지도 못하는 자가 무슨 믿음이 있어요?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오늘날 교회에서는 성경을 이걸 전체를 이거 다 알아야 무슨 뭐 되는 것처럼 그렇게 제가 하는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거 성경을 이걸 다 외우고 다 이것저것 하려는 사람은 머리 좋은 사람이나 저 수 있지, 머리 나쁜 사람이 이거 성경을 어떻게 다 알아요 이걸. 그렇잖아요. 예? 이 성경을 다 알아야 구원을 받는다고 할 것 같으면은 머리 나쁜 사람은 구원 못 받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머리가 좋든 나쁘든 많이 가졌든 못 가졌든 잘났건 못났건 있고 없고 이거하고 아무 상관없어. 구원은, 구원은 오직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자가 예수를 믿는 자다고 말해요. 주님의 뒤를. 그것이 우리들의 그 믿음의 중심이 돼야 되는 거죠. 중심에. 뭐 많이 알았다고 뭐 자랑할 것도 없고, 어? 뭐 일찍 믿었다고 해서, 응? 늦게 믿었다고 해서 구원 못 받고 이런 거 아니라니까. 죽기 전에라도 믿고, 어? 하나님의 딴에서 정말 참 예수를 영접하면은 구원 받을 수 있는 거죠. 그걸 우리들이 몰라서 그렇지 하나님만이 아시죠. 예수님만이 아실 것 아닙니까? 그 진심을. 음? 그래서 우리들이 사람의 눈으로 사람의 지혜로 생각하는 것으로 믿음도 구원도 우리가 판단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느 누구도 그런 거 판단하지 않습니다. 설령 분별이 가도 그런 걸 가지고 입에 담을 수가 없는 것이죠. 단지 뭘 죄종으로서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보혈의 공로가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거, 음? 오늘날 많은 신앙인들이 다 보혈의 공로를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십자가에 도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길을 모르는 거예요. 길을. 성소에 이르는 길, 예수를 만나는 길, 하나님을 섬기는 그 길을 우리들이 알고 믿어야 된다고 하는 거. 그래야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확고해지는 거지. 어떻게 해주시겠지 뭐. 그건 그렇게 해가지고는 구원 못 받아. 예. 그건 안 믿는 사람들 그 꼭 저기 뭐 음? 죽으면 좋은 데 가겠지 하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의롭다 하실 이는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뜻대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고 그랬잖아요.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많이 알고 전체적으로 이, 그래야만이 저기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인 하나님의 도를 알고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인 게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에서부터 학문이 많고 성경에 능통한 아볼로가 주의 도를 일찍 배워서 예수에 관해서 자세히 가르쳤다는 거예요. 자세히. 그런데도 세례 요한의 물세밖에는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다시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오늘날 많은 신앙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뜻을 몰라요. 바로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께서 친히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 주신 십자가의 도 이외에는 하나님의 뜻이 없어요. 그저 그냥 막연하게 사랑해야 된다. 이웃에게 뭐 희생하고 양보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그게 하나님의 음? 뜻인 양 그렇게들 얘기하는 분들이 많은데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께서 이루어진 십자가의 도 이외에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은 뭐냐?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창세전에 예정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걸 약속하셨다. 디도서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볼 것 같으면은 그 뜻이 하나님의 그 자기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의 때에 전도로 나타내 주셨다. 전도. 전해야 할 도, 말씀. 이게 보편적으로 우리들이 생각을 하기에는 전도하면은 사람이 이렇게 데려오는 게 전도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그건 육적인 전도고 영적인 전도는 십자가의 도를 전해주는 게 전도예요. 전도예요. 그래서 그것을 예수님께서 친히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십자가의 도로 이루어 주신 거예요. 그것을 사도 바울은 내가 사명으로 받았다. 그렇게 돼 있어요. 사도 바울이 받은 사명이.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오직 십자가만 자랑한다. 그러지 않았어요? 우리들에게 주신 것은 사도 바울의 신앙관이요, 사도 바울에게 주신 사명을 우리들에게 주신 거예요. 본 교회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십자가만을 자랑을 하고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렇게 고백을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그 고백이 그렇게 될 때에 주님 앞에 칭찬받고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길로 우리들이 가게 되는 겁니다. 로마서 삼 장 삼십일 절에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그래서 그러면 구약에 그런 거, 그 믿음 그걸 다 폐하느냐? 그게 아니다 그 말이. 쉽게 얘기를 해서 십 계명에 십 계명이 있는데 그걸 지켜라. 어기지 말라, 지켜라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걸 그러면 안 지켜도 되고 불순종해도 되느냐? 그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안 해야 되는데 안, 안 하는 것을 하기 때문에 그게 불순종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율법의 사람은 그걸 온전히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킬 수 있는 길이 어디 있느냐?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율법에 내 마음을 버리게 될 때에 보혜사로 말미암아 내가 율법의 모든 것을 이루고 지킬 수가 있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더 굳게 세우는 것이다. 굳게. 이게 율법 아래서는 어떤 건 지키고 어떤 건 안 지키고 말과 행동이 그래서 율법 아래서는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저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은 자들이다. 그래요. 모세의 자리에 앉은 자들. 모세 율법에 믿음 안에서 있는 자들, 저들이 말하는 것은 너희들이 듣고 지키되 뭐예요? 십계명 지켜야 된다 그 말이에요. 지켜야 된다. 지키되 저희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아라. 왜?
옳은 말을 하는데 자기들부터 안 지키는 거야. 율법 아래에서 사람은 지킬 수가 없다니까 다. 그러니까 아무리 열 개를, 아홉 개를 지켜도 한 개 어기면 죄인이죠. 근데 세상에는 어떻습니까? 율법 아래서는. 그래도 아홉 개씩이나 지켰는데 어? 의인으로 인정을 사람들이 인정을 해주잖아요. 어? 그러나 하나님은 그걸 인정을 안 한다니까. 하나님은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서는 음? 율법 아래서 율법의 의를 이루면서 율법의 의를 이루는 자들이 세상에서 얼마나 많이 인정을 합니까? 아, 이 사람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그런 분들이 음? 기독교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타종교에도 많이 있어요. 그러나 그게 아니라 이제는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바로 그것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롭다 하시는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거. 바로 저와 여러분들은 사람이 이룬 것이 아니라 신목사가 이룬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 주신 첫 열매인 십자가의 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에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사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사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십자가의 도는 첫 열매예요. 그 첫 열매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도 첫 열매가 되는 겁니다. 첫 열매. 첫째 첫 열매는 첫째 부활에는 첫 열매 아니면 못 들어가. 첫 열매 아니면. 그러니까 첫 열매가 된 자들의 모임이 첫째 부활이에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라요, 이게. 그래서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바로 이 믿음에 이르기 위해서는 어찌해야 되느냐? 예수님께서 그러셨잖아요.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알 자가 없다. 계시를 받는 자. 그래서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보혜사께서 깨달아 알게 해주시는, 가르쳐 주시는 계시의 그 믿음을 받게 될 때에 온전한 믿음이 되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의롭다함을. 의롭다함을 받는 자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율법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진리의 아들들의 그 믿음을 얘기를 하는 것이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종교개혁이 아니라 이제는 심령개혁을 이루어야 할 때가 된 거예요. 이제는. 매, 매년 종교개혁, 종교개혁 백날 해봤자 맨날 음, 되풀이만 하는 거, 그게 개혁이 이루어지지도 않고, 우리들 심령이 개혁이 돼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거듭난 진리의 아들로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거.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의로운 자들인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